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데브라가 자홍색 새 옷을 입고 사무실로 들어섰는데 동료 하나가 옷이 잘 어울린다고 말했습니다. 오랜 동안 원하던 옷으로 구매할 때까지 여러 번 찾아가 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옷과 완전하게 어울리는 신과 블라우스들을 찾고 있었는데 아직은 그런 것들을 찾지 못했지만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자신과 주위 사람들에게 완전함을 찾으려 하면 이들이나 하나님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지 못하게 합니다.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기 전에 완전하여야 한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완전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하게 됩니다. 소망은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도라. 디모데전서 8장 17절입니다. 우리와 서로를 받아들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